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월 이십일일 국회 본회의장에서 진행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표결 결과 가결됐습니다. 표결 결과는 찬성 백사십구 표, 반대 백삼십육 표, 기권 육 표, 무효 사 표였습니다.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가결됨에 따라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오는 구월 이십육일 서울중앙지법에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 여부는 구월 이십육일 밤이나 다음 날인 구월 이십칠일 새벽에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구월 이십육일에 있을 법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와는 상관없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국민들의 판단과 심판은 이미 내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가 정당한 수사 절차라는 여론이 우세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구월 이십이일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한국갤럽이 지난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전국의 만 십팔 세 이상 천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조사 결과 응답자의 사십육 퍼센트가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이 정당한 수사 절차라고 대답했습니다. 반면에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고 대답한 비율은 삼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십칠 퍼센트는 판단을 유보했습니다. 정당한 수사 절차라고 대답한 응답자는 대부분 국민의힘 지지층, 성향 보수층 등으로 나왔습니다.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고 대답한 응답자는 주로 민주당 지지층, 성향 진보층 등이었습니다. 이에 앞서 검찰은 지난 구월 십팔일 범죄의 중대성과 증거인멸 우려를 사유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현재 백현동 개발특혜 의혹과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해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배임, 뇌물, 위증교사 및 외국환거래법 위반 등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